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내가 치과 가서 안에서 아,
이게 또 대장 그래서
이러면서 아 그러시냐. 아유 내가 또 얘기 몇 사람 또 얘기해서 사람이 아 내가 또 열심히 하고 있다고. 백팔십칠, 백팔십오만 원인가?
몇 개는 두 개.
두 개.
아, 임플란트라 그러지?
음.
전에 해놨던 거 아닌가? 오늘
우리의 결혼, 아들 결혼 가기 전에 아니 이게 뿌리만 이렇게 심은 거야.
당일로 다 한 거야? 그냥 심어놨지.
심어놓고 몇 개월 후에 이제 얘를 저기 해놔.
음, 음.
와, 근데 생각보다 토요일 날 가서 둘이서 가서 하고 또 누구 만나서 말하지 말라는데 수다 떨고 집에 한 네 시인가 들어갔는데 와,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 기술이 진짜 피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그러면 이제 그 심어놓고 삼 개월 후에 생각까지.
그런 것 같아. 저번 넣어야 되고 얘가 아물어야 되고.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아, 진짜 기술이 대단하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마취해갖고 뭐 하나도 없고. 아니 이제 어금니가 막 찢어질라 찢어지는 내가 아 이성목이가 <laughs> 이걸 찢으면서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고 내리고 타는 고객이 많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응? 아 근데 어우 어, 아픈데 아 자꾸 이래 이래 돌아가잖아.
쇼핑부터 문화, 레저까지 신도림 테크노 마트로 가실 분은 신도림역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유 살겠다 그래. 아,
This stop is Shindorim.
아유, 할머니 걱정 없이 쓰고
Shindorim. The station number is one four zero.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two. Please watch your step.
항공교육의 중심, 항공특성화 교육기반 아세아항공 직업전문학교로 가실 분은 이번 역 사 번 출구에서 버스로 환승하실 수 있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너무 그렇잖아.
왜?
출입문 닫습니다.
이번 역은 영등포, 영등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eongdeungpo, Yeongdeungpo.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nine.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 T X or other rail services. Thank you. まもなくヨンドゥンポ駅です。前方到站是永登浦站。
어깨, 척추는 처음부터 신세계, 신세계 서울병원으로 가실 분은 오 번 출구 앞 우체국 빌딩에 있습니다.